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부를 가려고 합니다. 올해 첫 동부여서 지금 굉장히 좀 설레는데요. 오늘 목표는 벗서 서벗인데 과연 우리가 벗서 서벗을 다 타고 돌아올 수 있을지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광자공에 왔습니다. 친구가 아직 안 와서 친구 기다렸다가 출발을 하려고 해요. 근데 우리가 진짜 동부를 갈 수 있을까? 약간 걱정스럽긴 한데 벚고개라도 찍고 와야지. 근데 생각보다 지금 타고 왔는데 굉장히 추워가지고 이거 헤드밴드라도 하고 올 걸 그랬나 봐요. 그래도 뭐 타다 보면 기온 쭉쭉쭉 올라가서 괜찮겠지?
죄송한데요.
네.
제가 동부를 태어나서 처음 가봐서 그러는데.
오고개 갔잖아, 작년에.
그러니까 그거는 근데 솔직히 양수.
아, 양수출이었구나.
역에서 내려서 왔어.
아, 아.
근데 여기서 출발해서 동부를 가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되게 멀 텐데?
아니, 근데 오고개 아니고 우리는 이고개 타고 돌아올 거야.
오.
그래서 그 양수에서 출발하는 오고개보다 거리가 짧아.
양수에서 만나자고 안 하시고.
그럼 너무 짧으니까요.
되게 이기적인 천호동 주민들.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천호에서 출발해야 한 팔십 킬로미터 나오거든.
천호 주민들은 이렇게 이기적입니다, 여러분. 어이가 없습니다.
가자, 가자. 천호에서 양수는 처음 가보는 미나와 함께하는 오늘의 동부라이딩 출발. 오, 여긴 오랜만에, 오랜만 맞나? 여기 오랜만에 가는데 길을 이렇게 공사를 해둬가지고 꽤 위험한데 이거? 왜 이렇게 공사를 하는 걸까요? 아이유다. 아이유부터 힘들다. 이래서 동부 가겠나?
아이유는 갈 때마다 힘든 것 같지 않나요? 나만 그런가? 천호에서 시작하면 여기가 제일 초입부여서 그런지 여기만 넘고 나면은 힘이 아주 쏙 빠지는 기분이에요. 지루한 팔당 가는 길을 열심히 가고 있었는데 미나가 뒤에만 있어서 미안했는지 갑자기 앞으로 나오더라고요. 앞에 나와주면 너무 고맙지만 미나가 앞에서 끌면 에너지를 좀 더 소모하기 때문에 이러다 동부를 안 간다고 할까봐 좀 걱정스러웠어요. 지금 저수령이 한 달도 안 남아서 uphill을 계속 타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동부를 꼭 갔어야 됐는데 동부 안 간다고 할까봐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자기가 로테하겠다면 선, 선의 양미나쿤. <laughs> 그렇게 현재 속도는 이십오. 괜찮아, 천천히 가도 돼. 팔당대교 진입. 아, 체감은 양수 왔는데 이제야 팔당을 도착했네. 힘들어? 힘드냐고. <laughs> 봄이 보려면 동부 다 넘어야 봄이 볼 수 있어.
<laughs> 아, 세 고개인데 두 고개라 속였어요. 네 고개일 수도 있고. 드디어 팔당을 다 왔습니다. 거의 말손으로 오니까 지금 기운이 쏙 빠졌네. 오랜만에 등장하는 미나씨입니다. 자전거를, 자전거를 그간 안 타셨죠?
어, 네네.
<laughs> 얼마도 안 타셨죠?
제주도에서 타면 되니까요.
제주도 가기 위해서 열심히 타야지.
근데 어떡하지, 진짜?
그니까 걱정이다, 내가. 걱정입니다. 같이 제주도 가야 되는데. 팔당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동부를 잘 갔다 와야 되는데.
파이팅.
양수에서 디엔에프 하지 않고 동부 다 타고 오기를. 화이팅!
파이팅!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자전거 마음에 드시나요?
나 매우 마음에 듭니다.
근데 진짜 약간 all black이라서 엄청 예뻐.
그지? 흑마간지. 볼, 어, 볼 때마다 예뻐.
딱 파이어 포인트.
나는 갔다가 오는 길에 먹을 생각이었거든.
나는 아니었어.
지금 먹고 가야 되겠어? 얘가
지금 이십이 킬로그램나 탔어.
벌써 이십이 킬로미터 탔다고? 아, 이십 킬로미터 탔네.
도너츠 먹어야 돼.
얘가 너무 강경하게 지금 뭐 면포도궁 갔다가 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도나스 먹고 가겠습니다.
제발요.
도나스 사주는 예쁜 언니. <laughs>
딱 하나만 먹고 출발하자고 해서 저는 생도나스를 시켰어요. 와, 근데 이날 면포도궁에 사람 진짜 많더라고요. 거의 시장 간 느낌? 저기 생도나스 안에 들어있는 저게 뭔진 모르겠는데 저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여기 갈 때마다 생도나스를 시켜 먹어요. 이거 진짜 맛있으니까 가면 한번 드셔보세요.
이제 양수로 갑니다. 양수 출발!
출발!
그러니까 냉동고 같지? 여기 들어갔다 나가면은 냉동인간 되는 것 같아.
이날이 연휴 마지막 날이었는데 지난 연휴 때 내내 추웠잖아요. 바람 많이 불고. 근데 이날은 그나마 기온이 높고 바람이 좀 덜 불어서 자전거 도로에 사람이 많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엄청 한적하더라고. 거의 우리밖에 없었어. 근데 지난주에 춥긴 많이 추웠지. 이런 날 내가 동부를 가자 했다니.
파워젤 좀 먹어야겠어요.
<laughs> 파워젤 먹는다고? 챙겨왔어? 잘했어. 양수역에 도착했습니다. 벨로라운지에서 잠시 쉬었다가 다시 출발을 할 거예요. 아니 근데 얘 진짜 꼬라지가 지금 헬멧 돌아가 있고 <laughs> 코에 콧등에 땀났어.
네.
괜찮을까요? 일단 벗고개, 벗고개 넘고 생각해보시죠.
오늘 양수까지 온, 양수가 최종 종착지 아니었나요?
아닌데요. 또 이상한 딜 하려고 한다.
저 사실 아까 면포도궁에서 집에 가고 싶었는데 가지 못하고.
아니 조금만 더 하면 돼. 이제 오늘의 진짜 목적지 벚고개 타러 갑니다.
나 그리고 이따 여기서 타고 천호까지 갈 테니까.
뭔 소리야? 일단 그건 갔다 와서 생각해. 일단 벚고개, 서고개 돌면 점프는 나중에 생각하자. 양수 넘어서 벚고개 가는 길은 다 공로고 같이 가는 분들이 거의 초행길이다시피 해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바람도 엄청나게 불어요. 진짜 미치겠네. 자꾸 여기 아니야. 벚고개 초입도 안 왔는데 자꾸 여기가 농부대니 뭐 벚고개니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이 사람들을 데리고 내가 벚고개를 무사 완주할 수 있을까? 뒤에는 지금 시작도 안 했는데 죽어가려고 하네. 미나야 힘을 내.
거기 오 분만 가면 나온다며.
미안합니다. 나도 안 간지 오래돼서 가는 길이 얼마나 걸리는지 까먹었어. 이건 아무 고개 아닌데? 그냥 벚고개 가는 길인데? 진짜 저 자린이를 데리고 가기 힘들다 진짜. 뒤에서 자꾸 곡소리가 들려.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아, 오늘 벗어서 타기로 했는데 지금 벚고개만 타고 돌아가게 생겼네. 벗어벗이라도 타고 싶은데 소고개를 함께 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거 벚고개 아닙니다. 벚고개 가기 전. 아직 덜 왔어. 어, 여기 길 닦아놨네. 어, 벚고개 다 왔어, 다 왔어. 친구 좀 기다렸다 가야 되겠어요. 미나야, 벚고개, 벚고개 괜찮습니까? 웃고 있네 아직. 벚고개, <laughs> 벚고개 가세요. 저도 이제 가보겠습니다. 아, 벚고개. 이 생각만 해도 한숨 나오는 벚고개. 벚고개 let's go. 벚고개는 칠백이십삼 미터인데 경사가 어마어마하죠. 천천히 타면은 그래도 갈만한데 천천히 타도 힘들지 여기는. 고각이 엄청나서. 오백 미터
뭐라고요?
남았다고.
오늘도 안간힘을 쓰며 올라오고 있는 저입니다. 복고개는 경사도가 높아서 그런지 여기는 천천히 가도 힘들고 빨리 가도 힘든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나만 그런가? 천천히 가면 cadence가 너무 느려져서 힘들고 빨리 가면 그냥 심장이 터질 것 같아서 힘들고 둘 다 힘들어. 칠백 미터밖에 안 되는데 체감은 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항상 터널 보일 때쯤 페달 놓고 포기를 하고 싶거든요. 근데 거기서 포기하면 아깝잖아. 그래서 열심히 포기하지 않고 올라가 봤어요. 터널이 보이니까 다 왔다 싶은데 이게 진짜 안 끝나더라고. 아, 복고개는 언제 가도 힘들어. 근데 여기 오르면 성취감이 장난 아니에요.
아, 벚고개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이 벚고개 터널. 근데 왠지 올라오면은 가자고 할 것 같아. 오! 괜찮지? 가스라이팅 해야 돼. 어때, 괜찮지? <laughs> 말이 없어.
나 진짜 중간에
어.
내릴까 생각을 했는데 계속 내 속으로 나는 삼 년 차다.
어, 안 내렸네. 어. 그렇지.
나는 삼 년 차다.
그치.
삼 년 차다. 하면서 안 멈췄어.
야, 이거 완전 영화 스토리 아니야? <laughs> 어, 기특해, 기특해. 기특해. 너무 기특한 제 친구입니다. 따봉을 날려주세요, 여러분. 쌍따봉!
아니, 내리려고, 내리고 싶은데 내리니 생각하니까 너무 쪽팔린 거야.
그치, 그리고 내리면 무조건 끌바야.
그치?
서울로 고고싱! 아, 나 다운힐 완전 좋아하는데 요즘에는 다운힐 하면 너무 추워서 좀 그래요. 지금도 춥네. 땀 뻘뻘 흘리면서 올라왔는데 다운힐 타니까 바로 춥네. 하기도 전에 포기하지 마. 해보고 해.
해보고 포기해.
그래. <laughs> 하기도 전에 지레 겁을 먹어.
아니, 내가 내려오면서 눈으로 본 게 있으니까 서울은.
올라가 보지 않았잖아.
나랑 마인드가 달라.
음.
나는 대면해.
<laughs> 대면한다. 나 하면 된다.
난 대면한다.
벚고개에서 서호고개 생각보다 금방 왔네요. 이렇게 쭉 가다가 좌회전하면 서호고개 시작. 아, 열심히 오르고 있어요. 왜 이렇게 흐리누? 그래도 uphill 타면 더워요. 이백팔십 미터. 빨간 것만 남았어. 빨간 거. 삼십. 아, 진짜 열심히 탔어 오늘. 아, 힘들어. 아, 기절할 뻔했어요. 진짜 한 이백 미터 남았을 때 그냥 포기할까 했는데 그래도 끝까지 페달을 놓지 않고 열심히 탔습니다. 서호고개는 아직까지 눈이 쌓여 있어요. 저렇게 저렇게 뒤에 일행들이 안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서호고개 왔는데 구독자 한 분이 아는 척을 해주셨어요. 이 영상을 보시려나? 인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워젤 먹는 미나쿤. 어땠어? 힘들었어? 많이 힘들었지? 많이 힘들었지? 생각보다 괜찮았어? 어, 그래.
못 견딜 정도는 아니야. 근데 힘들어.
너는 자전거 삼 년 차니까.
개 힘들어.
이제 떠, 서호고개 다운힐에서 벚고개 리버스 넘고 양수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여기를 넘었다가 다시 리버스를 하기에는 같이 온 일행분들이 기절을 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서호고개에서 <laughs> 여기서 바로 다운힐을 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와, 남산 다운힐이랑은 진짜 차원이 다른 추위야. 와, 정신을 못 차리겠네. 와, 겁나 춥지? 그니까, 와, 미쳤어. 와, 다운힐이 더 힘들어. 너무 춥잖아. 이제 돌아가시는데 기분이 어떠신지.
아, 굉장히 뿌듯하고요.
<laughs> 막상 오니까 괜찮지? 좋지? 다 하니까. 뿌듯하잖아.
수출하는 걸로.
아이, 양수출하면 너무 짧아. 벗어벗은. 양수출하면 오고개 돌아야 돼. 바람을 가르고 가는 자. 앞으로 자전거가 나가지가 않아.
근데 뭐 이 정도는 좀 아쉬우신가요, 혹시?
손조심. 조금 아쉽습니다. 벗어서벗을 했으면은 조금 더 좋았지 않을까.
아,
다음번에 벗어서벗 가자. 한 개만 더 넣으면 되잖아.
못하게.
아, 할 수 있어. 시즌 되면 할 수 있어. 지금 초반이잖아. 예, 양수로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양수까지 가는 길 안 좋으니까 조심해서 가야 돼요.
네.
여기 서고개 내려와가지고 벗고개 가는 길에 있는 지에스인데 여기서 처음 쉬어봅니다.
놓칠 수 없는 휴식의 기회.
나 좀 힘들어. 너무 많이 쉬어서.
왜요? 왜요? 너무 많이 쉬어서 뭐 불만이신가요?
아니, 그게 아니고 많이 쉬는 거 좋은데 내 예상보다 너무 많이 쉬어서 조금 힘들긴 합니다.
원래 휴식의 방향은 바다 익선이라고.
네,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laughs> 쉬고 싶은 대로 마음껏 쉬세요. 지금 오십 킬로미터 탔는데
오, 쉬겠다는데 껌을 주네요?
꼽준 적 없고요. 재밌어서 그러지요. 웃겨요 그냥. 마지막 uphill 벗고개 리버스 하러 갑니다. 그래도 다 타서 다행입니다. 다 타서. 양수에서 안 돌아가서 다행이라고. 동부를 탔잖아. 분명히 다 와가는 걸 거야. 이거는 거리 정보가 안 떠가지고 몇 미터 남았는지 모르니까 더 힘드네요. 마지막 uphill까지 끝. 벗고개 리버스도 끝났고요. 이제 뒤에 일행분들 기다렸다가 가겠습니다. 오늘은 기다림의 연속의 날. 그들은 언제 오는 걸까? 저 두 명인가? <laughs> 저거다. 이 바람이 느껴지시나요? 미쳤네. 이거는
바람에 영혼 털리는 것 같아.
아, 어. 이거는 사가 아니야. 한 칠, 팔 되는 것 같아. 나 약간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진짜 미쳤어.
언니 화이팅!
화이팅! 굴러도 안 나가는 자전거요.
Where is 양수?
여기 꺾으면 양수. <laughs> 울지 마요. 고생 끝에 양수가 왔어. 양수다. 다 왔어. 다 왔어. 아, 고생한 우리의 전우들. 근데 목고개랑 서고개 타는 거보다 오는 게 더 힘들었던 것 같아. <laughs> 바람 때문에, 그치?
진짜 정신 털릴 뻔했어.
진짜 정신 털릴 뻔했어. 우린 짱이야. 이제 팔당으로 출발합니다. 일단 팔당까지 갔다가 팔당에서 점프를 할지 더 타고 갈지 팔당에서 결정하려고요. 와, 양수철교를 많이 넘어봤는데 이런 바람은 내 처음 겪어보는 것 같네. 까딱하다가 여기 넘어가지고 강가에 떨어지겠는데.
아, 이게 너무 웃긴데? 지금 속도 십칠인데 미나야? 아니, 좀 더 밟아봐. 아니, uphill도 아니고 평지를 십칠로 타고 있어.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둘이 와! 버려야겠다. 저는 혼자 갑니다. 동크가 왔는지 둘 다 지금 속도를 이십 이상을 못 내서 버리고 저는 갑니다. 그래도 팔당에 다 나가는 것 같아요. 팔당까지만 가면 지하철 타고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이 바람을 뚫고 나는 팔당에서 집까지 갈 자신이 없네. 끝이 보이네요. 끝이 보여. 저기 돌면은 이제 횡단보도니까 끝이야. 어, 오늘은 내가 길제비야. 멋있다, 이시네. 혹시 모르는 길을 한번 다시 보겠어. 드디어 다 타고 점프하러 하남 검단 삼역 왔습니다. 그래도 오늘도 굉장히 재밌는 라이딩이었죠?
자접 시그널.
<laughs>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